공삼일구팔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피에스케이홀딩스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 년 유월 십일일에 설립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칠일 케이알엑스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음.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에 존속회사, 신설회사로 인적분할하고 존속법인은 피에스케이홀딩스로 신설법인은 피에스케이로 사명을 정하였음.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에 피에스케이홀딩스, 평택소재, 비상장와 합병하였음. 반도체 제조장비, 플랫판넬 디스플레이 제조장비 및 관련 제품의 제조, 판매, 배포 등의 사업을 영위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반도체 공정장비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사월 반도체 후공정 장비, 동사와 전공정 장비로 사업을 분할하였음. 대시 이천이십 년 이월 반도체 제조장비 판매 사업 지주회사인 동명의 피에스케이홀딩스와 합병하였으며 경영 효율성 증대와 반도체 후공정 장비 경쟁력 강화가 기대됨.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는 미국 법인인 반도체 패키징 장비 제조 및 판매를 담당하는 세마이기어 인코어퍼레이티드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부품 및 용역 수수료 증가에도 데스컴, 리플로 등 반도체 공정 장비의 수주 부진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축소. 대시 원가 구조 개선과 인건비 등 판관비 감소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 그러나 금융자산 관련 금융수지 저하되며 순이익률 크게 하락. 대시 티에스비의 적용 확대가 기대되나 전방 반도체 산업의 성장 둔화 및 주요 고객사들의 설비 투자 계획 조정 등으로 외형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천육백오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사백팔십칠 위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백오십육만 이천삼백구십오 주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피이알은 사 점 칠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팔 점 삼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팔 점 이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천백육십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이천백사십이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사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육백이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팔 배, 만 삼천이백삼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삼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이십오억 원, 이백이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이십육 번지억 원, 오백구십이억 원, 사백육십육억 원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일 번지 오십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사백십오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오 점 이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구이 더하기 영 점 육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십칠 점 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공팔 더하기 영 점 칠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칠천육백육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칠천팔백십 원보다 백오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칠천칠백이십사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종가는 칠천육백육십 원이며 주가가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종가는 칠천육백육십 원이며 주가가 피에스케이홀딩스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삼 퍼센트입니다. 금일 피에스케이홀딩스는 는 거래량 삼만 삼천백육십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백오십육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킬로바이트 증권에서 팔천칠백십오 주, 키움증권에서 육천육백칠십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사천팔백이십 주, 한국증권에서 이천칠백팔십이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천백삼십삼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팔천삼백육십삼 주, 키움증권에서 오천오백팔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천오백이십사 주, 이베스트에서 삼천사백칠십칠 주, 에스케이에서 이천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천오백삼십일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이천사백구십칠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